네, 오늘은 1월입니다. 날씨 참 좋지요. 그런데 오늘 그 아침까지는 그 장맛비가 내렸거든요. 물론 지금 어제부터 장마는 시작되었습니다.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가운데 다시 또 시작이 되겠지요. 일단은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습도가 높아서 <laughs> 무덥네요. 네, 오늘은 제가 하고자 하는 일은 보다시피 이 국화 화분들이 한 대여섯 개 있는데 이것을 어제까지도 제가 대충 손질을 해 주었습니다. 이 생장점 따주는 시기는 늦어도 7월 한 10일 이전까지는 따줘야만이 9월 달에 꽃을 볼 수가 있고 7월 10일 안에 이것을 생장점을 따줘야 됩니다. 초반 장마가 그치고 지금은 바람이 불기 전에 엄청 무덥더만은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주니까 좋으네요, 기분도. <laughs> 장마 기운 같은 이런 생각이 들지 않네요. 이렇게 하나 하나씩 만져가는 즐거움이라 할까, 행복함이 <laughs> 하는 것이 맞겠지요. 네, 행복합니다. 화초를 만진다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뭔가 하기 때문에 말 못하는 야들하고 통하기 때문에 행복함을 내가 느끼거든요. 아마 말은 못해도 야들은 내보다도 더 많이 행복함을 느낄 겁니다. 그렇지? 맞닥하네. <laughs> 맞닥하네. 맞닥한다고 까마귀도 맞다, 맞다, 깍, 깍, 깍 이렇게 장단을 맞춰주네요.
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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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 오늘 제가 국화 손질을 한다니까 까마귀들이 축하하러 나오는가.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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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 저도 참 까마귀하고 노란 지가 제법 오래되는 것 같은데요. 맞다, 맞다, 맞습니다, 맞습니다. 이렇게 하네. <laughs> 맞습니다, 맞습니다. 까, 까, 까. 제가 철사 거리를 해가지고 현애로 한번, 저도 안 만들어 봤지만은 현애로 한번 수형을 잡아보도록 할까요? 철사를 걸어서 높이 가지고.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좋습니다. 네. 현애 국화 분재로, 네, 한번 시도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철사를 가져와서, 네, 이렇게 철사를 가져왔습니다. 물론 일반 철사가 아니고, 네, 분재거리 하는 철사지요. 예. <laughs> 이 국화에는 철사거리라고는 저는 참 처음으로 해보거든요. 물론 인터넷으로 호기심에서 국화 참 그 분재하는 사람들, 그런 분들 하는 것을 대충 보기는 봤는데, 참 이 될까 모르겠습니다. 잘 안 되겠지요. 잘 안 되는 것이 원칙이고, 일단은 한번 깊이 꽂고, 예, 뿌리 엉키는 거 잘 안 들어가네요. 네, 들어갔습니다. 들어간 것을 일단은 서서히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무리하게 감아가 될 게 아니고, 예, 철사 가는 대로, 철사 가는 대로, 예, 국화의 가지와 철사를 살못이 쥐고 자, 이렇게 일단은 천천히 감았습니다. 이것을 현애로 만들자면은 이렇게 눕혀야 되거든요. 또 여기 하늘 보고 이 가지들에 또 철사를 걸어서 수형을 잡아줘야만이 <laughs> 그것이 네, 올바른 철사걸이가 될 건데 참 그것이 두렵기도 하고 여기서 이렇게 철사를 다시 한번 걸어준다. 나 한번 해봅시다. 나 밥이 되든 죽이 되든. 그런데 철사가 너무 굵네요. 이것도 하나의 좋은 경험이겠지요. 네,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하면 놔둘라면 이게 뭐 잎을 띄어야 되는지 <laughs> 그대로 두어야 되는지 네, 봐가면서 막 꽃이나 살아서 꽃이나 피워주면 뭐 다행으로 생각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미치. 예, 다행으로 생각해야 되겠지요. <laughs> 아, 네, 이렇게 해서 다 했습니다.